안녕하세요. 미국 유학고수티비 시청자 여러분들. 자, 오늘은 인공지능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볼게요. 어, 오늘 저는요, 어, 여기는 미국은 Thanksgiving 휴일이어가지고, 어, 저는 그 오늘은 카페에서 평소에 제가 취미로 만들고 싶었던 소프트웨어를 하나 만들었어요. 뭐 업무용으로 쓰는 건 아니고 개인적으로 어, 제가 취미생활 하는데 필요한 <laughs> 소프트웨어가 있거든요. 그냥 취미로 그냥 만들어요. 어, 그렇게 해가지고 뭐 앱스토어에 올려가지고 팔기도 하고, 아니면 뭐 그냥 제가 개인적인 목적으로 뭐 필요한 것들을 만들기도 해요. 뭐 예를 들면 인터넷에서 자동으로 돌아다니면서 어, 내가 필요한 정보를 자동으로 어, 컬렉션 해주는 소프트웨어, 뭐 웹 크롤러라고 하죠. 뭐 그런 것도 만들고, 아니, 심심하면 그냥 어, 재미로, 저는 취미가 코딩이어가지고 재미로 그냥 뭐, 뭐 심심하면 뭐 만들어요. 근데 오늘은 오늘 어떤 소프트웨어를 제가 혼자 만들었는데, 어, 사실 인공지능, 그 생성형 인공지능이 나온 이후로 어, 컴퓨터 코딩이 너무 쉬워졌어요. 왜냐면 예전에는 제가 뭔가 코딩을 할 때, 저도 이제 모든 컴퓨터 프로그래밍의 모든 문법을 다 외우고 다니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뭐 컴퓨터 프로그램은 다들 그러, 그러겠지만 그 검색 엔진에다가 검색을 해요. 뭐 예를 들면 뭐 array를 만들고 싶다. 그러면 그거를 array를 만든 다음에 뭐 for문으로 그 array에 있는 데이터를 채우고 싶다. 그러면 뭐 그런 거 대충은 알지만 정확하게 문법을 다 외우고 다니지 않거든요. 어, 그리고 뭐 저는 다양한 코딩을 하기 때문에 뭐 C 언어랑 자바나 매틀랩이나 파이썬 다 기본적인 for문 쓰는 법은 다 비슷하지만 정확한 문법 있잖아요. 뭐 어떤 거는 for의 i가 영부터 시작하고 어떤 건 일부터 시작하고 약간 다르잖아요, 문법이. 그러니까 다 외우고 다니진 않아요. 그런 거는 검색 엔진에 검색해가지고 그 누군가가 for문 만들어 놓은 거 컨트롤 C, 컨트롤 V 해가지고 갖다 붙여가지고 내 프로그램 만들고 막 그랬거든요. 그런데 이런 프로그래밍 방법론이 인공지능이 생기게 되면서 굉장히 편해졌다는 거예요. 뭐 예를 들면 제가 어 생성한 데이터를 파일로 그 저장하는 그런 코드를 만들고 싶으면 예전에는 이거 하나하나 문법을 인터넷 검색해가지고 그거를 참고해가지고 만들었는데, 이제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생성형 인공지능한테 그냥 말을 하면 돼요. 뭐 주로 영어로 얘기하겠죠. 어, 내가 어떤 어, 어, 메모리에 어떤 벨, 어, 변수가 있는데 이 변수를 파일, 그 파일로 출력하고 싶은데 이 변수가 array 형태로 돼 있는데 이거를 이렇게 어, 컴마를 이용해서 그 array 내용들을 하나하나 이렇게 어, 다 저장할 수 있는 방법이 있, 있는, 있냐? 그러면 그거를 뭐 예를 들면 파이썬으로 그렇게 하고 싶은데 코드를 좀 알려줘 하면은 생성형 인공지능이 다 짜줍니다. 사실 생성형 인공지능이 짜준다기보다는 생성형 인공지능이 인터넷을 다 돌아다녀 봤기 때문에 그 비슷한 코드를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합성하는 거죠. 그래가지고 저한테 주는 거죠. 그래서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코드를 예전보다 훨씬 쉽게 짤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이게 어, 결국에 어떤 결과를 가져다 주냐면 컴퓨터 코딩을 잘하는 사람한테 더 빠르게 코드를 만들게 해주는 거예요. 반면에 컴퓨터 코딩을 시작도 안 한 사람들한테는 별로 효과가 없는 거죠. 즉 인공지능은 잘하는 사람을 더 잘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못하는 사람한테는 크게 뭐랄까 영향을 안 주죠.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 인공지능을 통해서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에 잘하는 사람과 못하는 사람의 격차가 더 커질 거라는 거예요. 결국엔 빈부격차도 더 커질 거라는 거죠. 인공지능은 결국 어, 빈부격차를 더 크게 아, 나오, 나타나게 할 겁니다. 아시겠죠? 그런, 그러면서 인공지능한테 제가 이렇게 컴퓨터 코딩 같은 거 물어보면은 아주 기가 막히게 알려줘요. 근데 인공지능한테 어떤 종교적인 아젠다나 철학에 대해서 물어보면은 굉장히 엉뚱한 소리 합니다. 한번 해보세요. 뭐 예를 들면 천국에 가고 싶은데 어떤 방법으로 천국에 갈 수 있어? 나의 죄를 씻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회개를 할 수가 있어? 혹은 동성애는 올바른 거야? 틀린 거야? 요런 가치관에 대한 어떤 걸 물어보면은 인공지능은 거의 대부분의 인공지능은, 생성형 인공지능은 좌파진보적으로 대답합니다. 즉 어, 수학 문제나 아니면 뭐 코딩 문제나 어떤 그 정답이 바뀌지 않는 어떤 그런 것에 대해서 물어보면은 정확하게 알려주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뭐 철학이나 종교, 가치관에서, 가치관에 대해서 물어보면 좌파진보적으로 대답합니다. 요 성질을 잘 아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 저는 인공지능한테는 뭐만 물어보냐면 이렇게 코드 짤 때 뭐 예를 들면 제가 뭐 C 언어로 코드를 짜는데 C 언어 안 짠 지가 오래됐어요. 요새는 파이썬으로만 코딩을 해요. 그래서 제가 어, C 언어의 뭐 for문에 대해서 예제를 좀 무슨 무슨 뭐 내가 포인터로 뭔가 메모리에 있는 걸 이렇게 휩, 휩쓸면서 뭔가 이렇게 찾아낼 건데 그런 예제 하나만 알려줘. 뭐 이런 식으로 어 뭔가 이렇게 시킬 때 그럴 때 주로 사용해요. 그리고 나의 가치관을 정해야 될 때, 그럴 때는 절대 인공지능한테 물어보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요거를 잘 구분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어, 인공지능을 쓰는 법을 좀 잘 아셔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인공지능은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써야 될 때가 있고 써, 쓰면 안 되는 곳이 있는지, 어, 그 도움이 안 되는 곳이 무엇인지 잘 구분할 줄 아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요즘 맨날 그렇게 좌파에 빠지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해가셨죠? 그래서 특히 문과분들은 하는 일이 대부분 글을 쓰고 텍스트로 뭔가 하는 일이기 때문에 인공지능에 자꾸 문과분들이 접속해서 문과분들이 자꾸 쓰는 어떤 글을 가지고 막 그 인공지능과 씨름을 하면은 그 님은 좌파가 돼요. 그래서 인문계 출신들이 원래 좌성향이 좀 강하잖아요. 근데 인문계 출신들의 좌성향이 더 강해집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공계 출신 분들은 원래 그 인터넷이나 검색이나 뭐 그런 거 할 때 맨날 검색하는 게 뭐 코딩 예제나 아니면 뭐 구리의 열 전도도와 알루미늄의 열 전도도의 차이 뭐 요런 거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인공지능을 맨날 써도 이게 막 뭔가 이렇게 좌편향은 크게 안 당해요. 오히려 본인이 이제 조사하는 어떤 데이터를 더 빨리 찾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도움이 되긴 되는 거죠. 그래서 인공지능이 가져올 사회는 좌편향 당한 사람들을 더 심각하게 좌편향시키고 그래서 더 가난해지게 만들 거예요. 그리고 그 좌편향 다 잘 당하지 않는 속성을 가진 사람들은 뭐 그리고 그들이 검색하는 주제는 이제 빨리 찾아주고 그래서 결국에 그런 사람들은 더 능력을 가지고 부자가 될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 부익부 빈익빈을 더 이렇게 크게 오게 만들게 되어 있습니다. 인공지능 원래 그래요. 자, 그럼 결국 그러면 인공지능은 결국 부익부 빈익빈을 더 심하게 만들 거면 이건 그럼 친, 친자본주의적인 거 아닌가요? 그럼 이건 우파적인가 우파적인 거 아닌 거예요? 인공지능은 우파적이지 않아요? 이렇게 물어본다면 그 님의 뇌가 좌편향 당한 거예요. 아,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맨날 그런 여러분들한테 이 좌파가 뭐고 우파가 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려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학교에서 여러분이 배우는 좌파, 성장보다는 분배를 중요하게 생각한다. 이게 좌파잖아요. 우파, 분배보다는 성장을 중요하게 생각한다. 이게 우파라고 배우잖아요. 이 정의가 틀렸어요. 이 정의가 좌파들이 보는 세계관이에요. 좌파는 거짓말이거든요. 거짓말을 여러분들의 속았기 때문에, 거짓말에 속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런 좌파 우파 정의를 가지고 있다면 세상을 온전히 보지 못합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자, 인공지능이 가지고 있는 속성은 좌파적인 거예요. 인공지능에 의해서 부익부 빈익빈이 가속화된다. 그래서 약육강식이 나타난다. 이게 좌파적인 세계관이에요. 이해 가셨나요? 그러니까 결국 좌파가 늘 비판하는 자본주의의 모습은 좌파의 모습 그 자체인 거예요. 아시겠죠? 왜 그럼 여러분들이 좌파랑 우파랑 뭔지 이렇게 헷갈리고 구분을 못하냐면 학교 교육이 거짓말을 가르쳐서 그래요. 아시겠죠? 제가 알고 있는 어, 세계관의, 세계관을 가지고 좌파 우파를 다시 정립해 드릴게요. 항상 말하지만 성경적이면 우파예요. 성경을, 성경의 가치를 지키고자 하면 보수입니다. 그리고 반성경적이면 좌파입니다. 성경의 가치로부터 멀어지려고 하면은 그게 진보고, 아시겠죠? 요 관점으로 보면은 그 세상이 대부분 판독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봐봐요. 인공지능은 좌성향을 가지고 있나요? 우성향을 가지고 있나요? 인공지능은 좌성향을 가지고 있어요. 아시겠죠? 인공지능으로 인해서 부자는 더 부자가 되고 가난한 사람은 더 가난해진다. 자, 이거는 인공지능이 가져올 약육강식의 모습이기 때문에 이건 좌성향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인공지능은 좌성향을 가지고 있다고 말하는 게 옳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인공지능은 왜 좌성향일까요? 성경적 가치관으로 한번 봅시다. 자, 성경적 가치관에서 창세기에 그 아, 에덴 동산의 아담과 하와 사건, 혹은 아담과 이브라고 하죠. 영어로는 이브라 그러고 히브리어로는 하와라고 합니다. 근데 어쨌든 아담과 하와 사건을 보면은, 자, 처음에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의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고 했죠. 그거의 의미가 뭐냐면 하나님께 늘 지혜와 지식을 구하라는 거예요. 즉 하나님께 순종하며 사는 삶이 중요하다. 인간의 삶에 가장 중요하다는 걸 가르쳐 주신 거예요. 자, 그런데 인간은 결국엔 사탄의 꼬임에 넘어가서 선악과를 따먹죠. 근데 선악과, 영문 성경책에 보면 선악과가 뭐라고 나와냐면 어, 어, 선악과는 어, fruit of tree of knowledge of good and evil이에요. 즉 한국말로 굳이 하자면 선과 악을 알게 하는 지식의 나무의 열매. 아시겠죠? 그러니까 선악과를 따먹었다는 거의 의미가 뭐냐면 인간이 하나님을 찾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스스로 지식을 구하겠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과거에 이 에덴 동산에서 인간은 하나님께 모르는 게 있으면 늘 물어보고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살았어요. 근데 하나님과 이렇게 선악과를 따먹고 난 인류는 하나님과 단절되고 하나님과 같이 살지 않고 하나님께 지식을 구하지 않고 인간 스스로 지식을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 스스로가 관찰하고 인간 스스로가 깨달은 것들을 책으로 정립하고 그렇게 하면서 인간의 지식이 발달하는 거죠. 그러다 결국에는 인간인, 인간처럼 생각할 수 있는, 그리고 인간처럼 어, 기억할 수 있는, 그런데 인간보다 생각이 빠르고 인간보다 기억, 기억해서 기록할 수 있는 저장 공간이 넓은 그런 슈퍼컴퓨터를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인공지능은 그 철학 자체가 좌파예요. 반성경적인 사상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인공지능을 계속 가까이 하면 할수록 인공지능에 의해서 반성경적인 사상에 사로잡힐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인공지능이 좌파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인공지능은 결국엔 여러분들이 그 살아가는 이 세상, 저도 살아가고 있죠. 이 세상을 많이 바꿔놓을 겁니다. 매우 좌파적으로 바꿔놓을 거예요. 그래서 인공지능 때문에 사람들이 사회주의, 공산주의를 굉장히 사랑하게 되고 하나님을 떠나게 되고 더 심하게 그렇게 갈 거예요. 그러면서 인공지능을 잘 쓰는 사람은 그것 때문에 더 부자가 되고 인공지능을 못 쓰는 사람들은 아무런 혜택을 못 받고 또 글이나 어떤 가치관을 자꾸 인공지능한테 물어보는 사람들은 계속 좌편향되고 그러다가 어, 결국에는 인류가 더더욱 깊은 좌파로 빠지게 되는 계기점을 주게 될 거예요. 인공지능을 위해서 한마디로 어떻게 오냐면 디스토피아가 올 거예요. 부익부 빈익빈이 아주 강력하게 구현되면서 가난한 사람들은 강렬하게 공산주의를 원하게 되고 그런 디스토피아가 펼쳐지게 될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인공지능 시대에 여러분들은 어떠, 어떤 걸 조심해야 되냐면 인공지능한테 좌편향 당하는 걸 진짜 조심해야 돼요. 인공지능에게 좌편향 당하면 더 가난해집니다. 아시겠죠? 요것만 잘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인공지능에게 내가 좌편향 당하지 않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합니다. 늘 성경을 읽으려고 하고 성경적으로 세상을 분별하려 하고 인공지능을 통해서 어떤 가치관을 물어보지 않으려고 해요. 인공지능이 어, 거짓말을 하려고 막 의도하는 건 아닌데 인간이 그 내놓은 좌파진보적인 어떤 글들을 학습해가지고 지성을 만들었잖아요. 근데 좌파는 다 거짓말이라고 보면 돼요. 거짓말을 배워서 거짓말을 가진 인격체가 됐기 때문에 인공지능은 거짓말의 달인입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그 거짓말을 특히 잘 만들어내는 분야가 어떤 텍스트예요, 텍스트. 어떤 가치관에 대해서 인공지능한테 절대 물어보면 안 됩니다. 뭐 유교적인 가치관이 옳은가? 기독교적인 가치관이 어떻게 생각해? 뭐 이런 어떤 남녀의 갈등은 어떻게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해? 뭐 이런 가치관을 물어봐서는 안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인공지능이 대답하는 답변을 계속 읽으면 정신세계가 좌편향당합니다. 아시겠죠? 하지만 인공지능한테 어떤 팩트에 가까운 사실들을 물어볼 때는 도움이 됩니다. 뭐 예를 들면, 뭐 예를 들면, 뭐 궁금한 것이 있으면 뭐, 뭐 예를 들면 그 미국의 역대 대통령 이름이 뭐야? 한국의 역대 대통령 이름이 뭐야? 뭐 조선이 일본으로부터 해방된 날짜는 언제야? 뭐 요런 것들, 요런 팩트에 가까운 사실들은 아주 잘 찾아주는 경향이 있지만 가치에 대해서 물어봐서는 절대 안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어쨌든 인공지능을 쓰는 법을 좀 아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인공지능에게 가치관을 편향당하지 않기 위해서 매우 노력하고, 그러면서도 인공지능을 제가 뭔가 필요할 때는 적절하게 잘 쓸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어, 그런 노하우를 좀 많이 익혔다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도 이런 노하우를 익히기 위해서 어떻게 실천하냐면, 그 성경적인 가치관을 잘 알고 있으면 됩니다. 성경적 가치관을 가지고 이렇게 인공지능이 말하는 것과 항상 비교하면 돼요. 인공지능한테 동성애는 어떻게 생각하냐 물어보세요. 뭐라고 대답하는지 한번 봐봐요. 그 다음에 어 그러면 성경은 동성애에 대해서 뭐라고 대답, 뭐라고 생각하지 하고 찾아본 다음에 비교해 보세요. 그러면 전혀 다른 대답을 하거든요. 백팔십 도 다른. 그러면 인공지능이 옳을까요? 성경이 옳을까요? 이런 거예요. 당연히 성경이 옳죠. 성경의 가치관을 최우위에 둔 후에 세상을 분별하는 태도를 가져, 가지셔야 된다는 거예요. 반면에 뭐 파이썬으로 for문을 돌릴 때 기본 예제를 좀 찾아줘. 뭐 이런 거는 가치를 물어보는 게 아니죠. 그게 아니라 파이썬의 문법에 대한 어떤 팩트를 찾아주는 거잖아요. 이런 거는 인간이, 인간인 제가 막 파이썬 책을 펼쳐가지고 목차에서 for문이 뭐였더라? 그리고 그렇게 해가지고, 어, 문법을 확인하는 것보다 생성형 인공지능한테 물어보면 일 초만 알려주죠. 그러니까 생성형 인공지능을 써야 될 때랑 쓰지 말아야 할 때를 잘 구분하면서 이 인공지능이 가지고 있는 단점을 보완하면서 사용하면은 아주 강력한 인공지능 파워 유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가장 핵심적인 어, 능력은 뭐냐면, 능력이라고 해야 되나? 어, 노하우는 뭐냐면 성경을, 성경의 진리 체계를 이해하는 거예요. 그래서 인공지능에게 편향당하지 않는 굉장히 보수적인 정신세계를 만든 후에 그거를 바탕으로, 그 뚝심을 바탕으로 어, 이 테크놀로지를 해석하면서 계속 그 발전시켜 나가면은 어, 인공지능 시대에도 아주 건강한 자아를 가지고 잘 행복하게 잘 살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성경이 키 포인트예요. 그래서 오늘도 성경 얘기를 해봤고, 좌파에 빠지지 말라는 얘기를 해봤고, 인공지능이 또 어떻게 세상을 악하게 변화시키는지에 대해서 얘기해봤습니다. 도움이 되셨기 바랍니다.